와, 근데 타잔 매서웠다. 지금 보면 타잔이 진짜 매서운 게 뭐냐면 아까 세주아니가 멜에 견제를 받고 jungling이 느려졌단 말이야. 안 그래도 느린데. 그래서 문도가 지금 와드를 박아놓고 쌍바위게 컨트롤 하려고 먼저 윗바위게를 따로 갔단 말이야. 윗바위게는 정보가 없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지금 세주아니가 이거 막으러 오면은 멜이랑 지금 애쉬 세라핀이 bottom 패고 있어가지고 bottom 주도권으로 아래 바위게를 막을 생각이었거든. 근데 여기서 타잔이 잘한 게 뭐냐면 여기에 와드가 박혀있는 걸 알고 여기에 와드가 박혀있는 걸 알고 그 와드를 피해서 정확히 용둥지로 Q로 넘어가면서 상대방 허를 찌릅니다.
네.
T1 입장에서는 아, 이거 얘 아랫바위게 버리고 집 간다 이렇게 콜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동시에 bottom에서 이제 AL이 2대2로 교전을 열죠. 앞으로 지르면서 룰루가 좋아 좋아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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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징크스 W 쓰고 막 룰루 쓰고. 근데 이제 T1은 알아요. 케리아 선수도 알고 아, 이거 세주아니 왔구나. 갑자기 튀어나온 세주아니 때문에 이제 징크스가 앞플래시 박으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디테일. 와, 진짜 이거는 설계가 진짜 좋았네요.
네, 라인 관리 잔인하게 하고 있고요.
오, 그러니까 타잔 잘합니다 역시. 야, 상대방이 와드로
나올
용지역으로 와 있습니다.
보고 있는 거 알아서 용둥지를 넘어와가지고 이걸 이렇게.
차량을 잘 봐야 되는데. 네. 자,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구마유시가 약간 몰리고 있습니다. 정면을 바라봅니다. 정면을 바라봅니다.
와, 오, 나이스.
구마유시 잡아야 돼요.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